안부사임 장미꽃 연납반도 피하시면
주르댕씨, 당신의 마음이 1년 내내 장미꽃송이처럼 탐스럽게 피어있기를 기원합니다.
다리가 탐보로 라이온킹 코브라.
당신에게 사자의 용기와 뱀의 지혜를 내미소서.
나는 터키 왕태자의 가장 천한 종입니다.
오사피나멘 사로 까발기 모라카 와우랑
빨랑!
빨랑 빨랑
빨랑!
빨랑. 주르댕씨, 지금 바로 여기서 준비한 의식에 따라서 자기를 수여받으시고 이어서 따님과의 성대한 결혼식을 빨랑, 아주 빨랑, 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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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도록 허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근데 단 한마디로 그렇게
터키의 말은 원래가 그렇습니다. 짧은 단어 이렇게 몇 마디로 아주 많은 말들을 하지요.
그래도 그렇지.
자, 그럼 빨랑 자기 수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노사팔레 본티스 누구비또
너는 누구냐?
아카르 블락으로 대답이 타오베.
알면 대답하라.
스톱! 크래프 잠자코스 기달트로바타.
모르면 잠자코 있어라 이놈아.
잠자코 있어라.
마오메 주루데크 설탕 한 스푼.
마법의 기호 주르댕은 선량한 터키인인가?
알바 알바 알바.
알라시케 맹세코 알라시케 맹세코.
우바라 슈바라 아까니 컨타바타.
너는 정말 악한은 아니냐?
No no no.
아니다 아니다, 농담 아니다.
띠봉 띠봉 슈아리 슈아리다.
너는 정말 교활한 자는 아니냐?
아니다 아니다, 불안하 아니다.
럭셔리 기저귀 농담이 하디스 골드르
너는 귀족이다. 너 농담 아니다.
농담 아니다.
저시나 너무셔. 저시나 너무셔.
성공이다, 성공이야. 저런 정신 나간 영가 같으니라고. 이야!
저시나 너무셔. 저시나 너무셔.
내 말을 들으셔야죠. 도대체 모두 돌려줘야 해요.